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안양과천 군포 의왕의 맛집을 소개해드리는 안양시민 우왕국입니다. 오늘은 안양시 동안구에 있는 고흥장어 미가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은요, 생긴 지 그렇게 오래된 집은 아닙니다. 제 기억으로는 생긴 지 한 2년 안 된 것 같거든요. 처음 갔을 때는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었는데 오늘 가보니까 이미 입소문이 많이 났는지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보통 장어 하면 생각하는 민물장어가 아니라 바닷장어인 아나고와 갯장어를 하는 집입니다. 갯장어의 경우에는 하모라는 일본 이름으로도 많이 알려져 있죠. 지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고흥장어 미가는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갈산로 44번길 73에 위치하고 있어요. 위치가 별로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 범계역으로부터도 거리가 꽤 멀고 평촌역으로부터도 거리가 멀어요. 그나마 가까운 곳이라고 하면 평촌 먹거리촌에서 이제 그나마 좀 가까운데, 여기도 거리가 가깝다라고만은 못하는 게 지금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의 큰 길이 여기 있기 때문에 건너오려면은 그래도 큰 길을 하나 건너야 되기 때문에 이 거리뿐만이 아니라 심리적으로도 이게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가까이서 가서 보면요, 이렇게 평촌 먹거리촌에서 오는 것도 그렇게 가깝다라고는 할 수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사람이 많은 이유는 역시 맛있다고 입소문이 나서겠죠. 신기중학교에서 멀지 않은 위치에 있고요. 차대기도 좋은 곳은 아니에요. 여기들이 이제 주택들이 모여있는 이제 곳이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건물 옆쪽에도 차 대는 곳이 있고 앞쪽에도 굳이 차를 대려면 댈 수 있지만 골목이기 때문에 주차를 장담할 수 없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건물 앞 전경이고요. 저희는 오늘 아나고 구이를 먹었는데 가게 안에 10테이블 정도 중에 저희 포함 2테이블만 아나고 구이를 먹었고 나머지 테이블들은 다들 하모 샤브샤브를 드시더라고요. 그 하모 샤브샤브는 최소 1시간 전 예약이 필수입니다. 그리고 가게 앞 수족관에 장어가 들어있는데요. 이건 그냥 보여주는 용도고 사실 건물 안쪽 뒤에 장어가 어마어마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수족관이 하나 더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죠. 영업시간은 오전 11시 30분부터 저녁 9시 30분까지고요. 8시 30분까지 음식 주문을 받습니다. 보통 둘이 오면 장어 소금구이 중짜 하나 시키고 나중에 아나고탕 하나 시켜서 나눠 먹으면 딱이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와서 보니까 다들 하모 샤브샤브를 드시니까 다음번에는 저도 하모 샤브샤브를 예약해서 먹어봐야 되겠습니다. 메뉴판 확인 필요하신 분들은 일시정지 기능 이용하세요. 아나고 소금구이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구워주시거든요. 이게 굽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혹시 사장님이 잊고 고기를 안 뒤집어 주시는 거 아닌가, 그래서 고기가 타는 거 아닌가 걱정할 수 있는데요. 걱정하지 말고 기다리시면은 사장님이 고기 안 타게 잘 구워주십니다.
이게 아나고 소금구이 중짜 양이고요. 기본 밑반찬 세팅입니다. 양이 확실히 푸짐합니다. 그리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요, 이 소스는 따로 안 주세요. 원래는 저도 이 소스 이름이 뭔지는 모르거든요. 그냥 까만 소스 그거 찍어 먹는 거 달라고 그러면 요거 따로 주세요. 전 이거 찍어 먹는 게 맛있어서 매번 갈 때마다 따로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달라고 하세요. 자, 이렇게 다 구워졌습니다. 맛은요, 굳이 따로 설명을 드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맛이 있습니다. 이 집이 오픈한 지 2년이 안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입소문만으로 벌써 이렇게 사람이 붐비기 시작했다는 거는 맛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추천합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안양, 과천, 군포, 산본, 의왕, 서초, 강남 생활권이신 분들은 꼭 구독해주세요. 관련 지역에 유용한 정보 영상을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